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 좀 빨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 소룩스 얘기합니다. 소룩스. 요딴 종목 가지고 매매하시면 또 깔끔하게 이십, 삼십 퍼센트 또 땡길 수가 있어요. 저랑 하시면은 짧게 짧게 하시면서 급등, 예, 짜박짜박 챙길 수 있는 종목들 많이 나와요. 반갑습니다. 피비 아닙니다. 자, 어떻게 오프닝 좋았나요? 하, 신난다 신나. 제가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했던 소룩스가 폭등이 나와버렸어요. 육천팔백 원짜리 정확하게 맞췄고요. 아무튼 뭐 수익 깔끔하게 축하드립니다. 엑시트하고 나왔더니 죄송합니다 사요나라 폭락 나와가지고 많이들 괴로우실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또 얘기하고 있죠. 바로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하고 싶은 종목 형제 엘리트입니다. 드디어 브이아이가 쳐 들어갔고요. 구 점 십칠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 재밌는 건 뭐냐면 올라가는 걸 쳐다보면서 여기서 지금 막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아. 차트상 막 어, 올라간다, 요만큼 먹어야지, 요만큼 먹어야지. 안 돼요. 미리미리 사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오른쪽 보이시죠? 형제 엘리트 이미 체결돼서 여러분들과 전일 다 담아두었던 바로 그 종목 형지 엘리트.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등장한 이후에 주식시장이 거의 반 미쳐 있습니다. 자, 거래소 한번 봅시다. 인덱스 일자로 한번 볼게요. 차트 한번 봅시다. 지금 이렇게 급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오랜만이죠. 이천구백 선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왜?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금 그때 삼천 한번 넘고 나서, 아, 죄송합니다. 미스터 윤께서 등장하고 나서 개쪽박 차요. 개쪽박. 개쪽박 차고 있다가 등장과 동시에 이천구백 돌파, 곧 삼천 돌파 임박해 있는 상황. 여러분들 이럴 때 뭐 하셔야 되는지 아세요? 주식으로 돈 버셔야 돼요. 지금 제 주변에 부동산 가지고 쪽박 차신 분들 다 돈 어디로 가져가냐? 주식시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큰 손들. 큰 손들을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세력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이 뭐냐면 오른쪽에 있는 세력들이 피킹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 환장하겠다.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종목들 가지고 매매 안 하시고 뭐 하실 건데요? 앞서 이야기 드렸잖아요. 소룩스. 예? 여기서부터 올라간다고 제가 팩트체크 영상 앞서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차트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가지고 마무리되고 <laughs> 나온다고 얘기했잖아요. 표시해놨잖아요. 지금은 줍줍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형제 엘리트 왜 올라간다고요? 왜 올라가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어차피 팔백사십사억에 삼천억 이하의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고, 이제 막 역으로 올라가려고 지금 실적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냥 이재명 테마주입니다. 그냥 테마주. 이재명 테마주의 정책주입니다. 그냥 그거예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아니 수급 보면 뭐 달라집니까? 뭐, 어, 외국인들 들어왔잖아요. 무슨 외국인이에요? 검은 머리 외국인이지. 이거 외국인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개인들 쳐 들어왔죠. 기관들이 안 들어와야 돼요. 왜? 기관들은 지네들 사고 빼고 뭐 난리를 칩니다. 오히려 얘네들이 더 세력 지랄들이야. 지금 세력들은 엄청 좋아요. 지금 난리입니다. 형제 엘리트와 같은 종목들, 여기 또 오른쪽 봅시다. 또 무슨 종목? 일신석재 같은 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종목들 가지고 매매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식은요, 체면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저 파생, 선물 옵션 하는 거, 펀드, 증권투자회사. 요거 증권사 삼 종 세트. 예, 저 D사에서 십 년간 피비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기간에 번 돈보다 그 이후에 요게 이제 M사로 변했죠? 미래라고. 그럼 이게 뭐 대우라는 거 다 아실 것 같고. 오 년 동안 여러분과 똑같이 개투해가지고 번 돈이 더 많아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왜죠? 여기는 원칙을 그냥 점잖게 한 거죠. 점잖게. 야, 이거 뭐 value도 따져야 되고 이피에스가 어떻게 나오냐, 어, 방문은 해봤냐, 다 필요 없어. 제가 한국 시장만큼은 딱 하나로 정리합니다. 그냥 세력입니다. 없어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냥 돈판입니다. 이런 돈판에 대한 로직. 여기 안에는요, 알에스아이 들어가 있죠. 볼린저 밴드 들어가 있죠. stochastic 들어가 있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기타 등등등보다 더 중요한 거 뭡니까? 세력들의 매수 타점들. 요런 매수 체결 강도. 이게 더 중요해요, 사실. 이게 찐입니다. 이것을 종합해서 만들어 놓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거 어떻게 할 건데요? 하나하나가 다 명품이야, 명품. 그리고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삼천억 이하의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이딴 거. 좋은 사람들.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오 일 전에 찍어놓은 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좋은 사람들. 한 방 더 있다. 천 퍼센트 기대 가능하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결국은 팩트, 결국엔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그냥 가시면 되는 거예요. 저 영상 시작한 지 오래 안 됐어요. 뭐가 중요합니까? 오래 안 됐다고 실력이 없습니까? 오래 됐다고 실력이 좋습니까? 그렇죠? 저는 고인물 싫거든요. 지금 제가 보이시는 이런 종목들, 아주 깔끔한 종목들 가지고 수익 나 팍팍팍 내고 싶다. 방법이요? 아주 간단합니다. 대폭등 종목만 드립니다. 급등주만 드립니다. 다른 거 안 드려요. 대폭등 종목, 급등주만 드립니다. 그것도 무료로 드립니다.
공일공 팔공구사 삼오구일, 여러분들을 살릴 수 있는 번호 공일공 팔공구사 삼오구일 일 번 넘버원이라고 보내주신 순간 여러분 동네에 주식으로 일 등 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대폭등 종목만 줍니다. 급등주만 줍니다. 무료로 줍니다. 공일공 팔공구사 삼오구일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개처 물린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와, 이거 진짜 답 안 나온다는 종목들 있죠? 종목 분석, 제가 피비 생활 십 년 동안 했습니다. 애널리스트의 분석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세요. 서비스로 제가 드립니다. 종목 분석 하루에 다섯 종목 제가 해드릴 겁니다. 뭐로요? 서비스로. 아이, 서비스, 서비스 드릴 겁니다. 신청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 댓글 감사합니다. 분석 감사합니다. 자, 이분 뭐 분석 당했죠? 팔오 팔오 팔오. 예, 제가 치고 빠지라고 그랬는데 개처 물려있죠? 아무튼 뭐 잘하셨습니다. 잘 들어, 어우, 예, 좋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종목, 내 종목 그냥 적어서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피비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비 아닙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뭐 열받으면서 매매하실 필요 있나요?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서 저랑 같이 하시면 어떨까요? 공일공 오칠공구 삼오칠일 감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음료 신청 가능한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예, 매일 한 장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달콤한 한잔 하시면서 매매 나쁘지 않겠죠? 공일공 오칠공구 삼오칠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